연막 코날 뻔.
Droning droning droning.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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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하나 더. 이거 하나?
야. 와, 죽은 깨 뭐 참깨빵이냐? 죽은 깨가. 야, 저 정도면 롯데리아에서 참깨빵인 줄 알고 가져가겠다. 상대도 음, 상대도 클로브가 있구만. 클로브 자네, 나를 뛰어넘을 수 있겠나? 내가 보여주도록 하지. 그래 보실?
앞에 앞에 클로브.
형, 그 형이 스파이크야, 근데.
어, 어. 아, 내가 스파이크야?
락스 B main이에요? B main? 락스 B main 할만하다.
아니, 트래커 왜 이래, 이거.
아, 씨.
오, nice!
오, 나이스!
소바 형 너무 좋았어.
아, 까먹.
라비, 나이스.
시장 좀 봐줄래?
한 커버한 거 아니야?
이러면은,
Nice. Nice. 뇨.
야, 왜 이러냐, 이거.
나한테 주지, 소바 형. 일 등이면 다야? 어, 다야? 어, 일 등이면 다지.
<laughs> 어, 맞긴 해.
일 등이면 다야. 어, 맞지. 음, 일 등이면 다지.
시장 좀.
아씨, 안 보여.
진짜 이걸 어떻게 해? 오, 나 저 녀석 못 잡았어.
아, 이거 트래커 진짜.
됐다, 내 맞췄다, 그 와중에. 뇽! 죽었어. 아, 지금 나와볼래? Nice.
나이스 레이.
나이스. 양민이, 너 실력 많이 늘었어. 어.
문제는 상대 클로브가 이십일 킬 칠 데스 구 어시야. 진짜 존내 잘해.
믿어, 믿어라.
야, 메인, 메인, 메인.
이랬을 거야.
가, 갔다고?
와, 야, 진짜. 위에 더 있어요?
나 파는 중 mid.
컷.
Last B main.
아씨.
아, 족됐다. 아, 다운했어, 그래도.
나이스.
드론 까줄게.
우와, 야, 체임버 개잘 써.
이야.
안 되겠다. 내 녀석들 내가, 내가 이번에 리메이크된 가디언으로 보여주마.
에이, 안 찍. 나이스, 나이스.
아, 왜 저기 있어? 아, 내, 내 연막 콜할 걸.
나이스.
아, 그렇네.
피닉스. 드론 까줄게.
나이스.
나이스, 라스트
이게 바로 신규 리메이크된 가디언이다, 이 말이야.
이 말이야.
야, 씨발.
<laughs>
Droning, droning, droning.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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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저...
하나 더. 여기 하나. 라사, 라사, 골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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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목.
나이스.
골목이라고, 골목이라고.
아, triple kill 가네?
할수 있어?
Nice.
나이스.
형, 빨리, 빨리 해줘.
아, 클로브 뭐야, nice.
날조 해보자. 클로브 잘한다 해주라. <laughs> 빨리, 빨리 해줘. 아, thank you. 근데 나 이렇게 하면 무조건 다음 라운드 뒤지던데?
Mid, mid peeking.
그래서 전 양면아 사줄까?
아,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또 속냐, 지평이 형, 또 속아.
아, 진짜 이 신새끼.
A 사운드. 얘 오퍼야, 조심해야 돼. A, A 클로브.
아!
오른쪽, 오른쪽.
No!
나이스. 아,
오, 오지마! 오, nice, 개꿀맛!
드론. 드론.
Nice, 여기 하나.
나이스.
안녕.
Nice.
나이스.
인간이,
나이스.
상대 페이, 상대, 상대 클로브 진짜 개억가샷 맞았어.
인간이.
<laughs>
연막샷 다리 맞았어. <laughs>
A 존나 많지.
백오십.
어우, 씨발, 한 번만 살려주세요! 한 번만!
아, 살려달라서.
앞에.
아, 그래도 둘 잡았는데 아쉽다.
나이스. 이득 봤다.
Nice!
아,
형들 수고했어!
나이스.
형들 수고했어!
아, peeking 존나
수고했어.
미안해.
힘드네, 진짜. Carry하기.
아, 너무 말렸다. 내가.
아, 미안, 미안.
아, 이게 나야. 하지 말라는 거 꼭 해요, 진짜.